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 예, 오후 다섯 시 이십사 분, 여기는 라오스도 비엔티엔입니다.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 어, 자비사 주지고요. 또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센터 원장이에요. 예, 저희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센터는요, 어, 어려운 사람들 무료로 치료해주고요. 또 그 고아원, 지체부자설 병원 도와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한국에 이제 사다, 그, 한국에서 이제 그 라오스에 사천오백 명 티오줬어요. 산업인력공단에서 일하러 오라고요. 그런데 라오스에서 한국어 시험에 반드시 합격하는데 육 개월에서 일 년 공부해야 돼요. 근데 학원비가 무려 그 백오십 달러 이십일만 원이라 학원에 갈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저희가 무료로 가르쳐 주고 있고요. 우리 스물다섯 아가씨 오늘 얼마나 더 물을 저렇게 먹는 건 처음 봤어요. 예, 오늘요, 예, 지금 다섯 시 이십육 분이잖아요. 예, 삼십육 도요. 아까 삼십칠 도였어요. 어, 너무나 더워서 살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이제 오늘 그 고아원 두 군데 하고요. 맹인학교에 눈이 안 보이는 고아원이요. 그 다음에 이제 병원 한 군데, 세 군데 돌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라이스 뜸 떠주고요. 손목이 아프니까. 근데 이제 이 빵이 남았어요. 이 빵이요. 그 제가 삼월, 일월 십육일 날 삼천사백여 명인데 지금 이십사만 명이 넘었어요. 엄청 많이 부른 거죠. 구독자도 천 명이 넘고요. 어, 그래서 제가 너무 행복한데요. 그 제가 전북대학교 영어영문학과 팔일 학번인데요. 일이고등학교 이십사 위고 군산에 사시는 우리 전북대학교 팔 호학번 후배님께서 어제 돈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돈으로 어제 여기에 주스도 사다 주고 우리 캔네 빵도 주고 했는데, 이제 오늘은요, 어, 한국의 제빵 제과 그 기계를 갖다가 여기서 빵을 만드는 그런 그 센터가 있어요. 유현숙 이사장님이요. 그래서 빵을 백오십 개 샀는데 빵이 남았는데 이 빵이 빨리 변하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요, 어, 좀 쉬었다가 저녁에 나오려고 했는데 좀 빨리 나왔어요. 예, 그러면, 아, 오늘 저기구나. 토요일 날이나 애기가 없구나. 제 가장 그 마음에 걸리는 우리 요리사 먼저 갈게요. 어, 어, 어.
퐁 까우리 먹을 거야? 까우리. 어, 캔네 언니요. 쌤날. 까우리, 까우리. 오케이? 어, 폰 하나 주었어요. 자, 들어갈게요. 음, 우리 열여덟 이쁘다. 까우리, 까우리. 어. 왜? 왜 뚜이뚜이? 어. 안 먹어? 까우리. 어. 저 아가씨 진짜 웃긴다. 왜 안 먹는다고 그지? 예. 지 엄마도 탈래. 어. 까우리. 놔, 놔, 안 줘. 부자를 왜 달라고 그래. 우리 요리사 주러 왔는데 저분 엄청 부자예요. 여기 또 주스 달라고 할 텐데. 어, 어디 갔지? 어, 까우리. 어. 왜? 까우리. 까우리, 까우리.
ของกูมันจิก
어, 쌤날. 먹어봐, 쌤날. 예. 왜? 어. 까우리, 까우리. 간에 있어? 누. 나. 와! 얼굴 봐. 응암 날날. 어. 응암 날날. 뭐 뺐냐? 세상에 창문도 하나도 없는 데서 잤어. 아이고, 더워라, 더워. 네, 여기만 오면요, 가슴이 찢어져요. 이 불 보세요. 오늘 삼십칠 도인데, 이야, 진짜 미치겠다. 이 찰바. 아니, 우리 아가씨들 얼마나 더웠겠어요. 삼십칠 도인데. 선풍기도 없어요? 보세요. 예, 여기 이게 그 나무로 떼는데요. 이게 우리 물통이에요. 보세요. 이 아가씨들 건강이 좋겠어요? 예, 라오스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죽순이요. 아, 내가 진짜 우리 아가씨들 진짜 응암라일라이 전생에 내가 빚이 많이 졌는가 봐. 야, 라오스 떠나면요, 제가 마음속에 남는 게 우리 이 아가씨들이에요. 아, 이 아가씨 엄청 예뻐요. 스무 살. 쎄? 까우리. 까우리, 까우리. 어, 엄청 맛있대요. 다행이네요. 예, 그럼 이제 저는 지금부터 하나씩 줘야죠. 이 사람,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인데, 모르는 사람 안 주고.
폰. <laughs> 왜? 왜? 까오리. 오케이? 어. 자, 까오리.
อ๋อขอบใจเด้อ
까오리, 까오리. 어. 왜? 까오리, 까오리. 어. 예, 여유가 있어. 하나 줘야지. 까오리, 까오리. 응암 라일라이. 까오리, 까오리. 제가 중국인인지 알고 시에시에래요. 우리 여기 애기가 있다, 드디어. 어, 왜? 까오리, 얌얌, 까오리. 어, 어? 어, 엄청 부자구나. 어? 까오리. 응. 어, 애기한테 빵을 못 주게 해요. 예. 왜? 아, 왜? 까오리. 까오리. 음. 저쪽으로 넘어가야겠다. 저쪽 맨날 밥 주는 아가씨들. <laughs> 헌! 헌! 어, 헌. 야. 이거.
สบายดี
학자.
ฮักอาป้า ฮักอาป้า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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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오리. 까오리, 까오리. 얌얌.
เสียบอกบ่แม่นว่า ยำยำกินเลย เอ อ
센날. 길러이. 오케이, 길러이. 배웠어요. 맛있게 먹으라가 길러이래요. 왜? 왜?
อะไร
길러이.
กินเลย กินเลย แหนกินเลย กินเลย
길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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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선생님. 어. 왜? 왜? 까오리. 까오리. 쌤날. 길러이. 길러이.
กินเลย
어, 왜? 마마. 마마, 마마, 이거. 까오리. 어, 저 아는 분이에요. 어, 어. 왜? 까오삐약삐약.
ເຂົ້າປຽກເດີ
예, 이제 저는요, 어, 주스 사러 가요, 주스. 예, 주스 사줘야죠. 어, 마마, 저거, 저거. 어, 어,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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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 오케이. 아, 마마, 와이, 와이. 어, 빨리 주라고 써요. 아니, 이 애기 빵도 안 주면서 저 엄마 진짜 웃긴다. 아무것도 안 사줬어, 애기요. 어휴, 어이가 없다. 자, 이제 주스 나올 시간이 있으니까 이제 시장 구경 좀 하게요. 응암라일라이. 옆에 애기는요, 농촌 속에 갖고 사진을 안 보려고 그래요. 예, 라오스 제일, 어, 한국 사람들 오면 맛있게 먹는 거 이거예요. 무라고요. 돼, 어, 돼지고기요. 돼지고기 꼬며. 어, 이 나라에서는 이제 저거 별로 안, 안 먹더라고요. 별로 안 먹고 이제 이 메기요. 한 번도 안 먹어봤죠, 저는요. 예, 메기를 제일 좋아해요. 예, 개구리는 다 나갔는가 봐요, 벌써요. 예, 이 나라는 신기하게 이렇게 오징어가 있는데 너무 작아요. 야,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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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어, 뽀, 아, 여기 있다, 뽀 개구리. 예, 지금 두 집채 다 팔리고요. 아, 왜 자기 빵 안 주냐고 지금 화났네요, 빵. 커토, 커토. 예, 커토 미안해. 이거요. <laughs> 이것을 먹어보라고 했는데 진짜 못 먹겠어요. 이거요. 어, 개구리인데요. <laughs> 개구리 아가씨 웃어요. 벌써 내가 못 먹는지 알고. 어, 저걸 어떻게 먹을까요? 개구리를 통째로. 예. 자, 이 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건요, 이거예요. 예, 이거, 이 생선을 제일 많이 먹더라고. 제가 시장에 와보면요. 예. 큰일 났다. 이거 초밥 너무 많이 남아서.
예, 초밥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지금. 예, 큰일 났는데, 오늘. 이걸, 아, 제가 아까 왔을 때 손님 없었잖아요? 이게 제가 막 와요. 손님이 왔어요. <laughs> 저 아가씨, 재밌다, 요새. <laughs> 여기서 이 손님이요, 이렇게 골라요, 음식을요. 우렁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미역도 있고, 이 나라 미역을 아직 안 먹는데 소세지도 있고요. 닭발 제일 좋아. 이렇게 이제 있으면요, <laughs> 우리 아가씨가 여기다 넣고 비벼요. 근데 이게 엄청 힘들어요.
กินบ่ เออ กินบ่
끼마? 어, 오케이. <laughs> 아, 끼마?
กินบ่ไอ้
아, 이제 이렇게 양념을 맛보라고 하는데 우리 아저씨가 묻어넣기 상했네. 안 봐요? 예, 그럼 이렇게 봉지다 넣어줘요. 예. 이거 안 써요? <laughs> 우리 아가씨가 미 맛보네요. 이 아가씨가 굉장히 꼼꼼한 아가씨구나. 왜 그러냐면 저 물건 음식을 사러 온 사람이 안, 맛을 안 보는다고 했는데 우리 아가씨가 맛을 보네요. 예, 양념을 열한 가지 넣었는데요. 라오스면 꼭 땅콩 잡수요. 땅콩 엄청 맛있어요. 예, 땅콩 맛있어요. 예. 아, 진짜 덥다. 라오스가 안 더우면 좋은 데인데, 라오스가 더워서 좋은 건요, 쑥뜸의 효과가 엄청 빨라요. 하여튼 이 쑥뜸은요, 날씨가 더워야 효과가 빨라요. 예. 이 주스를 일곱 개 만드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가 몰라요. 예. 예. 오케이. 마마. 아, 저가 하나만 줘봐. 하나만, 하나만 줘봐. 응. 오케이. 음, 마마, 마마. 어.
อะไรอันนั้น
어. 이 엄마 여기 휠체어 타고 나와서 드리는 거예요. 예, 제가 많이 도와줬어요. 어. 마마 컵잘. 어. 저 애기 하나 줄까? 애기가 빵을 줘야 하는데. 아, 우리 캣은 아까 들어갔구나. 너무 더워서. 예, 이제 주방에 갖고 들어가요. 우리 아가씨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게 남푸악이라는 주스예요.
왜? 친하, 친하.
สานุ่ม มักมักมักมัก
아. 남푸아? 우리 아가씨들이 제일 좋아해, 남푸아. 빵하고 먹으면 배부르겠죠? 우리 사인조 아가씨들. 우리 싸놈?
ซาโน
싸놈이 뭔 말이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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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마 빵하고 같이 먹으니까 좋다. 여기. 어. 아, 왜?
อิง อิง
어? 잉? 아, 이름이 잉이래요. 잉. 오, 잉. 여기는 노이, 잉, 노이.
น้อย หน้า
나. 아, 나.
ขอบใจ
나하고 잉은 유겠는데, 허우, 나. 여기 내?
แน่
어, 이름 오늘 처음 알았다. 다 적어놔야지. 내가 이걸 기억을 어떻게. 누가 안 줬어? 여기?
นะ
어, 여기? 어. 어.
นี่ก้าวงามไหมวันนี้เลย
잉.
น้อย
아, 잉. 네. 뭐?
น้อย หน้า
노이. 나? 나. 나는 그냥 외워버렸다. 예, 나. 나. 잉. 그 다음에, 네. 노이. 아씨, 어려워. <laughs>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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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예. 아가씨 이름 네 명. 잉, 나. 예. 이름이 어려워요. 어? 아, 오케이. 어, 여, 이 아가씨 줘야지, 둘이. 예. 어? 열여덟 요리사 아가씨. 어. 왜? 어. 음. 뭐 뺐냐? 어, 뭐 뺐냐? 예. 숯불로 굽네요. 생선을. 예. 아, 주스도 다 돌렸고, 인자.
อยากกินอะไร
안 줘? 어, 나왔어? 어, 겁잘, 겁잘. 어, 저 없는지 했더니 나왔네요. 어, 제가 오늘 지금 밥을 한 끼밖에 안 먹어가지고 좀 힘들어서요.
어, 지금 컵라, 아니, 컵라면이 아니고요. 쌀국수 먹고 일찍 가 쉬려고요. 하여튼 우리 후배님, 이주연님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그 후배님 덕분에요. 몇백 명 이렇게 오늘 뭐, 어, 뭐 옥수수도 갖다 줬고, 반찬도 갖다 줬고, 빵도 갖다 줬고, 귤도 갖다 줬고, 어, 정말 아름답게 썼어요. 예, 고맙고요. 혹시라도 기부를 하실 분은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그 저희 불교 재단 통장번호 알려주고요. 기부하면요, 그 기부금 영수증 꺼내서 세금 혜택 받아요. 백만 원당 이십만 원이요. 예, 그리고 물품을 후원하실 분은요, 경기도 시흥까지만 갖다 주면 돼요. 어, 하여튼 즐겁고 행복한 그 주말 간직하세요. 힘내세요. 화이팅!